바로 이큐예요.
이큐.
그게 감성소통이라는 거죠. 이 감성소통 위에 또 하나의 소통 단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영성소통이에요. 그래서 종교를 가지고 있는 뭐 불교든지 기독교든지 캐톨릭이든지 어떤 종교, 뭐 무당들도 점을 보는 분들도 그분들 자기들의 신하고 접신하잖아요. 영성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 삼 차원의 그 세계에 살고, 우리가 삼 차원의 세계에 살고 있나요?
사차.
그런 사 차원에 살고 계시는 분이 이제 영성 세계에 들어가야 돼요. 이 감성 지수를 높이려면, 아, 감성 지수를 높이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꾸 나무에다가 물을 주고, 예. 아이들 감성 지수 높이려면 자꾸 밖에 나가게 해주고 놀게 해주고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성이 풍성해지면 감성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배가 되는 거예요. 감성 소통의 기본 칠 원칙입니다. 원래 몇 원칙이에요? 육하 원칙이죠. 근데 제가 하나 더 넣은 거예요. 누가? 소통을 하려면 누가? 누가? 누가 소통해야 돼? 대답하셔야 돼. 내가. 아까 여러분들 꼴통들 다 생각하셨죠? 네. 누가? 언제? 지금. 어디서?
여,
여기서. 그렇지. 지금. 언제? 지금. 아, 내가 지금 여기서 무엇을? 그렇죠. 이제는 소통이라고만 하면 안 돼. 감성소통을, 감성소통을 잘하려면 어떻게? 어, 마음으로, 소중한 마음으로. 좋아요. 수업 아주 좋아요. 누구와? 꼴통과! 꼴통과. 여기서 이제 다 미스가 나는 거야. 봐봐요. 누가? 언제? 어디서? 여기서. 지금 여기에요. 지금 여기가 이 시간 여기서 무엇을? 감성소통을 어떻게? 마음과 마음으로 잘. 누구와? 아까 꼴 나와 나와 감성소통하면 안 돼요. 이 시간에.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단장님도 감성소통이라는 얘기가 생소하잖아요. 감성소통이라는 걸 모르는데 지금 내가 여기서 나하고 소통하려면 머리 뽀개질 거야. 네, 그래서 자꾸 안 돼. 그럼 누구와?
꼴통.
그 꼴통? 네, 사회자는 정 감독님이 사회자고, 누구와? 어떤 분 막 꼴통이래. 여러분들 꼴통이 여기 있어요, 없어요? 그 소통 전혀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 템포 늦어가. 왜냐하면 내가 이야기하면 항상 집에 있는 꼴통만 생각하거든. 그래서 아, 저 인간이 이거 들어야 되는데 하거든. 그럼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 거를 못 들어 또. 누구와? 옆에 있는 사람과? 안 돼. 그럼 시끄러워져. 떠드는 거야. 그럼 누구와?
무슨 말이냐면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성소통은 설령 내가 집에 있는 개똥이와 감성소통을 하고 싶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내 앞에 있는 사람과 소통하는 데 최선을 다하라는 이야기죠. 네. 그러지 않고 내가 이 사람하고 이야기했는데 집에 있는 개똥이 생각하고 있으면 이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어 없어요? 못해요. 그럼 나는 이 사람한테 또 꼴통이 돼버릴 수밖에 없어요. 제일 중요한 질문입니다. 뭐예요? 왜? 여러분들이 왜 감성소통을 해야 되는가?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성소통이라는 씨앗을 심어드려야 되는가? 왜?
행복하게 살아.
정답. 뭐 하려고? 그냥 살, 니네 알아서 살아. 니네가 불행하든 행복하든 상관없잖아. 그냥 살려고 하면 안 돼요.
음.
어떻게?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누가?
내가.
누가 해요? 누가?
내가.
내가. 집에 있는 꼴통 아니고 내가. 꼴통하고 소통을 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꼴통 때문에 내가 괴로우면 안 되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해서 저는 이 시간을 헌신하는 거예요. 왜? 나는 이미 방법을 깨달음이 있는 사람이고 전하는 전달자니까 여러분들이 먼저죠. 저보다는. 나는 이제 훈련을 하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성소통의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쌍방향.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서로 왔다 갔다 해요. 주고받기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데 꼴통하고는 쌍방향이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왜? 그 사람은 나하고 그러면 우리 소통 될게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되게 해야지.
그래서 기다림이 필요한 거예요. 이 감성소통이라는 것이 언제 단장님하고 예를 들면 이분하고 저하고 소통이 안 돼요. 그런데 저는 계속 소통하려고 하는데 이분이 담을 쌓았다고 해서 쌍방향이 안 된다고 해서 내가 딱 뒤돌아서는데 이 사람이 마음 열라고 준비하고 있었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계속 가야 되는 거야. 언제 열릴지 모르니까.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연의 법칙대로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소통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저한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참 그 모 유명한 강사님들은 마음에 위로되는 말들 하고 강의가 끝나잖아요. 방법론적으로 들어가면요. 자연의 법칙이에요. 소통 잘하고 싶으십니까? 그럼 자연의 법칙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간단하게. 그게 뭐예요? 자연의 법칙은 어디에서, 물이 어디서 어디로 흐릅니까?
위에서 아래로.
낙엽이 어디서 어디로 떨어져요? 그럼 소통을 잘하려면 누가 먼저 해야 될까요? 내가 위에서 올라가서 하면 안 돼. 그러면 그게 아, 막 이상해져, 관계가. 예. 예?
위에 있는 사람이 먼저 해야 돼, 항상. 여기 죄송하지만 윗분이 먼저 해야 돼요. 부모가 자식하고 소통하고 싶으면 누가 먼저? 부모가 먼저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사장님이 직원들과 소통하고 싶으면 누가 먼저 해야 돼요? 사장님이 먼저 하셔야 돼요. 어, 집에서 가장이 아빠면 아빠가 먼저, 가장이 엄마면 엄마가 먼저. 네.
그게 안 되는데.
요즘 엄마가 가장인 사람 많잖아.
그게 안 돼요.
누가요? 아, 남편이. 왜 남편이 안 될까요?
남편이 문제가 아니라.
어, 아, 위가 안 되면? 아, 위에서 안 되면.
네, 안 돼요. 네.
자, 여러분들도 위에 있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장이 있을 것이고 또 위에 오너가 있을 거고. 그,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우리 정 감독님하고 이야기해가지고 한 달에 두 번은 여기서 소톡쇼를 진행하기로 합의를 봤어요.
헐.
네. 그래서 우리 목포에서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여기 우리 목포에 훌륭하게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단장님도 있고 아까 노래하신 분도 있고 또 저기 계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콜라보로 여기서 공연도 하고 또 강의도 하고 또 저만 하면 또 지겹잖아. 그래서 제가 저희 서울에 저하고 네트워크가 되어 있는 우리 회사 강사, 유명한 강사들이 백이십 명 정도가 있어요. 그 친구들한테 부탁을 해서 가끔 가다가 내려와서 같이 강연을 좀 토크쇼를 좀 하게 하려고 부탁을 좀 하려고 그래요.
한 달에 두 번이요?
그죠? 이 주에 한 번이죠.
와우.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데리고 오라고. 왜냐하면 내가 말하면 듣질 않잖아요. 자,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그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부모님은 자식의 때를 경험했죠. 자식들은 부모의 때를 경험했나요? 못했나요? 그래서 자식이 부모를 이해할 수 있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우리 어머님이 와 계시지만 처음 제 강의를 한국에서 또 오셨어요. 그래서 가까운 데 사니까 오시라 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언젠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식이 부모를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가 없다. 근데 옛날 우리 부모님들이 너 결혼해봐라. 너 애기 낳아봐라. 그럼 내 심정 알 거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내가 막상 사십이 됐더니 우리 부모님이 몇 살이 됐어요? 육십이 되시고. 내가 육십이 돼서 우리 부모님 마음 좀 알려고 했는데 그분이 팔십이 또 되셨네. 또 부모님 마음 좀 알려고 팔십이 됐는데 부모님이 또 가버리셨네. 그 부모님 마음을 내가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죽었다 깨어나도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먼저 이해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게 원칙이다. 그걸 잡아놔야 돼요. 그리고 순서를 지켜야 돼요. 이 순서는 뭐냐면 마찬가지로 자연의 법칙인데 여러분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봄이 가고 겨울이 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와야 돼요. 근데 그 기간이 짧아지니까 지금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순서를 잘 지켜야 돼요. 싸웠어요, 우리가. 어떤 분들은 싸우면 뒤돌아서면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부부 중에. 그래서 막 엄청나게 뭐 퍼도놓고 딱 뒤로 돌아섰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또 혼자서 뭐 참 웃고 그러면서 와이프한테 일로 와, 안아줄게, 일로 와. 우리 안아야 풀리지 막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 그런데 순서가 잘못됐지. 상대방이 왜 아파했는지, 상대방이 왜 힘들었는지 그거를 먼저 알고 가야 되는데 그 순서 없이 무조건 자기 방법대로 가는 거잖아요. 잘못된 것이지. 순서를 지켜야 돼. 마음 열기. 아까 비밀이라고 그러셨죠?
음.
여러분들 진짜 감성소통하려면 마음 열지 않고는 절대 소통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음.
절대. 이거는